우리 최 이사님은 굉장히 공격적이어가지고 아, 아무 물건이나 막 잡으시려고 하는데요.
아, 저 공격적인 투자자입니다. <laughs>
비과세 매도하면은 삼억이 남습니다.
자제해라.
의견이었습니다.
보수적 투자다.
자제하고 보수적 투자하자라.
<laughs>
사건 번호 이공이 타경 구오칠오고요. 자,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있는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 백칠 동 천삼백이 호고요. 여기 면적이 넓습니다. 전용 면적이 육십육 점 오일 평이고요. 공급 면적은 팔십일 평형이고요. 감정가가 십이억 구천 나왔고요. 최저가가 구억 삼백이에요. 한번 위치 보실게요. 여기입니다. 자, 눈에 띄시는 게 성복역. 성복역 바로 앞에 있죠. 그러면은 여기 거리가 직선거리로 삼백이십 미터.
아, 바로네요, 바로.
네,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이고 여기 학교도 다 몰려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다 몰려 있고요. 이쪽에. 그리고 한번 저희 시세를 보실게요. 팔십일 평형. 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로드뷰 한번 보실게요.
어우, 방이 엄청 많네요.
이렇게 좀 단지가 크죠.
엄청 큰데요.
단지가 커서 천 세대가 넘어요. 천백육십사 세대고요.
대단지고요.
네, 대단지입니다. 대단지고 나무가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죠. 여기가 배가 가로수들이 이렇게 굉장히 큰 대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단지가 굉장히 크고 또 쾌적하네요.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 그럼 한번 우리 시세를 한번 볼까요? 현재 거래 시세는 올해 사월 달에 사 층이 십삼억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전세가는 육억대, 육억 오천에 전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아, 전세
호가는 십이억부터 십삼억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근데 저희가 지금 경매가는 십이억 구천인데 최저가가 구억대예요. 구억대라서 사실은 입찰가를 십억만 쓰더라도 지금 현재 실거래가는 십삼억이 찍혀 있거든요.
삼백이니까. 잘 들어오셨습니다.
요렇게 이제 입찰가 산정표를 이제 본다고 하면은 십억에 경락대출 칠십 퍼센트 가정하고요. 가정하고 그리고 한 달 이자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사실은 이건 최대 이제 대출 받을 수 있는 거를 가정을 한 거고요. 조금 받으시면은 이자는 덜 나가겠죠. 그리고 필요하신 금액은 한 삼억 초반 정도 필요하시고 이 년 비과세 매도하시면은 삼억이 남아요. 현재 시세를 봤을 때요. 정리하면은 경매건이고요. 수지구 성복동에 있는 성동마을 엘지 빌리지고 평수가 넓습니다. 감정가 십이억 구천 나왔는데 현재 실거래가는 십삼억 정도가 돼요. 호가 역시 십이억에서 십삼억대 네, 정도 되고요. 최저가가 구억대니까 십억 정도에 입찰하면 한 삼억 초반대 현금이 필요하고 이 년 보유하시고 비과세 매도하면은 삼억이 남습니다. 이런 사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물건이었습니다.
네, 비과세로 매도해도 지금 얼마가 남는다? 삼.
삼억.
이것만 보면은 바로 그냥.
하고 싶, <laughs> 우리 최 이사님은 굉장히 공격적이어가지고 아, 아무 물건이나 막 잡으시려고 하는데요.
아, 저 공격적인 투자자입니다. <laughs>
<laughs> 교수님, 좀 어떻게 자제 좀 시켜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항상 투자는 보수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수지 같은 경우는 가격이 잘 빠지지도 않을 뿐더러
<laughs>
음.
또 단점이 또 매도도 약간 쉽진 않다.
아, 쉽지 않아요?
왜냐면 대형 평수이다 보니까 조금 그런 단점은 있으니까 참고는 하시기 바랍니다.
아. 자제해라.
의견이었습니다.
보수적 투자다.
자제하고 보수적 투자하자라.
<laughs> 폭망한다.
저, 네, 이제 임장할 때 어떤 거를 좀 주로 보면 좋을까요?
여기는 일단 좀 평수가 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이제 뭐랄까 다 핵가족화돼서 삼 대가 사는 저 가족들은 없죠.
네네. 네. 좀 드물죠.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또 삼 대가 살아야 되는 또 가족 구성원들이 있습니다. 뭐 다 맞벌이를 한다든지 뭐 할머니 할아버지가 좀 애를 키워야 된다든지 그런 거 좋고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지금 용인시 성북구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약간 이렇게 도로에서 안쪽에 들어가 있지만 숲세권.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또 인프라도 조금 나오면 이마트도 있고, 예, 수지는 사실은 살긴 좋습니다.
네.
여자들이 살기 좋고.
네, 두 번째 물건 광고 주시죠.